순서를 따라 우리가 말씀을 보기 때문에 어떤 때는 이렇게 흐름이 끊어질 수도 있고 이러는데, 요령은 여러분 아마 그 주일날 주보로 목장 모임이라고 해가지고 나가는 그 교재가 있을 거예요. 그것까지 보시면 토요일 하루 정도가 빠집니다, 사실은. 음, 그렇기 때문에 크게 사실은 이 성경 전체의 흐름을 보는 데 있어서 교우들이 크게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이 있진 않을 것 같아요. 우선 십구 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것, 모든 것에 이자를 받지 말 것이니라. 이렇게 나와요. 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말씀이 도대체 뭘 얘기하냐면, 이스라엘 사람은 이제 자신의 동족을 향하여서는 경제적 자본, 재산을 늘리기 위한 어떤 상업적인 대부 활동을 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이 딱 율법에 못을 박아 놓으세요. 자, 근데 한번 생각을 좀 해보세요, 여러분. 왜 돈을 빌려요? 뭐 요즘 시대는 뭐 여러 이유로 돈을 빌리죠. 그러나 수천 년 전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세요. 왜 돈을 빌리겠습니까? 먹고 살 게 없으니까 돈을 빌리는 거 아니에요. 생계형 채무자를 얘기하는 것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형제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계형 채무자에게 이자를 받는 것은 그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에게 만약에 고리대금으로 이자를 받으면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 이자 때문에 채무 노예가 되는 것으로 몰아가는 죄가 돼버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돈, 식물, 이자를 산정할 수 있는 어떤 물건을 꾸어주더라도 이자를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성경적인 여러분 법이에요, 법. 예? 그 다음에 이십 절 보세요. 그럼 아이고, 그럼 뭐 어떻게 살으라는 얘기냐 이럴 수 있는데 이십 절에 보면 누구에게는 받아도 된다 그래요? 타국인에게 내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이 단서가 붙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으래요, 받지 말래요? 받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놓고 뒤에 어떤 말씀이 붙습니까? 뒤에 붙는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자, 이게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하나하나 세목세목 얘기해 주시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걸 한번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 보면 됩니다. 왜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할까? 이유가 뭘까? 근동아시아가 여러분 이런 고리대금업이 굉장히 흥왕했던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동족에게는 하지 마라. 그런데 뭐라고 붙었어요? 다만 타국인에게 꾸어주는 돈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자를 받을 수 있다라고 허용을 하십니다. 자, 그럼 타국인은 뭘까? 사업상의 파트너, 요즘으로 얘기하면, 또는 무역 파트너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식대로 적용을 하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은행 빚을 쓰는 경우가 그러한 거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은행 채권자와 이 채무자는 이자를 사이에 두고 돈을 빌리고 빌려줘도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여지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게 앞뒤가 꽉 막힌 것이 아니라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하나님이 여지를 열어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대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 절 앞에 있는 것처럼 뭐라고 얘기해요? 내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으래요, 받지 말래요? 동포들에게, 자신들의 동포들에게 이자를 붙여서 대부 활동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자를 받지 않고 동포의 생기형 채무를 받아줌으로써 형제 동포를 자비롭게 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난대요? 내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이십 절에 그렇게 얘기해놓고 뒤에 뭐가 붙어요? 그리하면, 그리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갈 차지할 땅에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뭘 주신대요? 백권사님. 뭘 주신대요? 복을 내리시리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복이잖아요. 복 받고 싶죠? 복 받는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뭡니까? 우리의 이웃들, 우리 동족들에게 자비롭게 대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복을 쏟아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대로 여러분 살아가 보세요. 그럼 얼마나 큰 복이 많은지. 자, 이 말씀을 왜 하느냐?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그 뒤에 종이 제가 나눠드렸는데 가지고 계신 분들 한번 보세요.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을 주시는가? 한번 보세요. 종이 보셨어요? 예? 갖고 계세요? 받으셨어요? 백권사님 받으셨어요? 종이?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저 뒤에, 뒤에, 뒤에. 안 받으셨어요? 뒤에 종이 좀 갖다 주세요.
자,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읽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동거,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백삼십삼 편을 그 어떤 그 사회문화적인 배경 속에서 보지 않고 보면요, 그냥 좋은 거예요. 그냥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아름다운가 그랬는데, 여러분 이 맥락을 이 신명기 말씀에 가져다가 딱 붙여보면 어떻게 이 말씀이 더 이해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동족에게 이자 받지 마라. 왜? 이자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얘기합니까? 분명히 오늘 이십 절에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라고 얘기하시면서 그 뒤에 따라오는 복들이 여러분 어떤 복, 복입니까? 그들이 그렇게 함께 동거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여러분 여러 가지 복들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자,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깊이 유념해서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은 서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교 교인들 뭐냐면 서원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것, 이것들 함부로 하지 말라 이랬는데 왜 그런가 뭐냐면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성급한 서원에 대해서 경고하세요. 하나님 함부로 하지 마라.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것은 지킬 것, 지켜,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서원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조건부 기도잖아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하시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구약의 한나 같은 경우가 그랬잖아요. 내게 자식을 주시면 그를 하나님께 다시 드린다 그랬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 조건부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웬만하면 하지 말라 그래요. 그러나 네가 정말로 한나처럼 그렇게 내 앞에서 일단 서원했다면 지키라고 명령하세요. 하나님을 향해서 값싸고 성급한 흥정이나 거래를 하듯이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면 어떤 말씀이 있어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수박 농사 엄청 잘 지어놨는데, 박관순 집사님 사과 농사 엄청 잘 지어놨는데, 최 목사가 그냥 가다가 아, 성경 말씀대로 따먹어도 된다 그랬으니까 어? 막 그냥 한 박스 뭉쳐 따가지고 여러분 먹었다 그러보세요. 속으로 어떻게 생각해서 음에 저 피 같은 거 이럴 거 아니에요. 예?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맥락에서 이해하셔야 돼요. 맥락에서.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이 신명기 말씀, 특별히 이십사 장은요, 약자들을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구약에도 여러분 다 같이 부유하고 다 같이 잘 사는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가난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난한 자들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먹고 살아야 되는데 떼거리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있는 것처럼 포도원에, 남의 집에 포도 보니까 포도원에 포도가 달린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것이 사유재산권을, 권에, 아, 남, 뭐야, <clears throat> 개인의 사유재산권에 앞설 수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아야 된다면, 생존해야 되는 그것이. 그러니까 이 법에 의하면 삼 일 굶은 사람은 절도죄를 범하지 않고도 자신이 기아를 면할 수 있다라고 율법이 용인을 해버리세요. 혹시 레미제라블이라고 하는 소설, 드라마, 영화를 보셨습니까? 아유, 한국말도 어, 뭐 이해하기 힘든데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장발장이라고 하시면 좀 아실 거예요. 예? 이 장발장이라고 하는 소설 보면 여러분 우리가 대충 그 내용을 볼 수 있는데 성경은 장발장과 같이 불행한 사람이 생겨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실제적으로도 여러분 그 장발장이라는 소설에 보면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그 사람이 감옥에 나와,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신부님하고 같이 식사를 하다가 그 뭐야 그 은쟁반하고 몇 가지 좀 비싼 것들을 갖고 소위 말하면 튀어요. 도망갑니다. 그런데 나중에 잡히거든요. 경찰이 와서 이거 당신 내 거 훔쳐간 거 아니냐 그랬는데 그 신부님이 아니라 그래요. 주었다고 얘기해요. 왜 그랬을까? 그 사람의 궁한 형편을 이 신부님이 알았기 때문에 이 모세 율법대로 대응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장발장과 같은 불행한 사람이 생겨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해요. 누구든지 긴급한 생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남의 곡식밭이나 포도원에 들어가서 곡식이나 과일을 따먹을 수 있었다는 게 여러분 구약의 세계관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모르겠어요. 지금은 워낙에 이 사유재산권들이 강하다 보니까 이런 거 여러분 감히 허용을 안 해놨었을 텐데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농사 지을 때 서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예전 어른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여지로 남겨놓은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심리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말씀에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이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사 절도 그렇고 이십사 절 뒷부분에 보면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내가 배가 고파가지고요, 박 집사님 그 사과밭에 가서 그럴 리는 하지 않겠지만 사과를 따먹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배불리는 먹을 수 있습니다. 배불리 먹어봤자 한두 개 먹겠죠. 그런데 거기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해요? 그러나 어떻게 붙어요? 그릇에 담으래요? 담지 말래요? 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예? 내가 청양고추를 좋아하는데 백권사님이 고추 농사를 지었어요. 아따 저거 맛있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몇 개 따먹을 수 있어도 어떻게 해요? 비닐봉지 가져다가 막 뭉쳐 어떻게 해요? 때려 담으면 된대 안 돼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십사 절에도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어떻게 해요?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당장 어떻게 해요? 굶었으니까, 배고프니까 그 보리나 밀 이삭을 따서 어떻게 해요? 먹어도 순간의 허기를 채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도 용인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또 뭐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그래놓고 내 이웃의 곡식밭에 뭐를 대지 말래요? 낫을 대지는 말랍니다. 이게 뭔 얘기냐? 예? 긴급한 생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남의 곡식밭이나 포도원에 들어가서 곡식이나 과일을 따먹을 수 있지만 그 기본적인 생계의 필요를 위해서 허용된 권리를 남용해가지고, 여러분 그 사람이 피땀 흘려 지은 농사잖아요. 그 곡식밭을 이용해서 이익을 어떤 얻으려고 하는 행위를 해서는 된다 안 된다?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이삭을 비벼 먹는 정도는 허용되지만 낫을 대어서 본격적인 추수 행위를 하는 것은 금지됐다는 얘기입니다. 옛날 서리하라고 했을 때 그거 따다가 집에서 어떻게 잔치하라고 서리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다니다 보면 배고프고 허기지니까 무 한두 개 정도는 뽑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서 옛날 어르신들은 그것을 용인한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들은 뭐냐면 구성원의 재산, 곧 곡식이나 열매를 궁핍한 사람들의 어떤 생계 유지를 위해서 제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냥. 그것과 동시에 아 그러면 어떻게 내 밭은 남들을 위해서 있는 거다 그래가지고 다 오픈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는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러나가 붙잖아요. 예? 그러나 그러나가 붙지 않습니까? 그릇에 담지 말라 그랬고 낫을 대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곡식밭이나 포도원 소유자의 재산을 하나님은 동일하게 어떻게 보호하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구약의 율법이요, 아이 도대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이걸 적용할 수 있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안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풍요의 심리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사 장 넘어가 보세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이거 신약에서도 굉장히 많이 인용이 되는 말씀이고 호세아 말씀에서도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또 다르게 얘기하시는데 이건 좀 중요하니까 같이 읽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자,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때 당시의 상황 속에서 이해하셔야 돼요. 오늘날과 같이 어떤 남녀 평등, 어떤 <clears throat> 성평등의 구조 속에서 보면 도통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 오늘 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늘 설교하면서 얘기했지만 고대 세계 속에서의 여성은 가치가 존중받지 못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이혼 규정에 대한 이스라엘의 율법은요, 그때 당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이라 그랬잖아요. 가나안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여성에 대한 편견들입니다. 사실은. 대부분의 근동아시아 이 국가에서 특별히 가나안, 이스라엘을 제외하고는 이 근동아시아 국가에서 여성은요, 모든 구실로 이혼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남편은요, 자기 아내가 싫어요. 갑자기 살다 보니까 싫은 거예요. 아, 남의 집 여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어떻습니까? 그때 당시는 어렵지 않게 이 여자를 어떻게 해요? 옛날 조선 말대로 소박, 소박맞게 내보내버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근동아시아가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내보낼 때는 위자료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은 결혼의 신성함을 존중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랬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이혼이 흔한 것이었고 그 아내와 다시 결혼하는 경우도 흔했어요.
자, 그러나 이스라엘의 율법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 가나안에 들어갈 때 너희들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러니까 섞이지 말라고 한 이유가 도대체 뭔가? 그들과 통혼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뭔가? 이 사람들이 여러분 이런 아주 그냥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를 흐트러 놓는 그런 성관념들이 굉장히 많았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 아내와 이혼한 남자는요, 집을 떠난 아내가 만약에 재혼했다면 그녀와 다시 재혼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율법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혼을 하나님께서는 이혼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제하고 싶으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여성을 보호해주고 싶으셨고 결혼이라고 하는 이 제도를 지켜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무슨 말이냐? 자, 먼저 이혼을 통제했다 그랬잖아요. 구약에서 여러분 실제로 이혼은 이혼 제도를 제정한 법률은 없습니다. 율법은 없습니다. 이혼은요, 고대 근동에서 아까도 말했지만 흔한 관습이었습니다. 아, 나 저 여자 싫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일이라도 당장 어떻게 걷어차버릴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모세의 율법은 당시의 이혼 관습을 강력하게 단속하고 통제했다는 겁니다. 여성은요, 남편이 더 이상 자기에게 관심이 없다든가 이제 다른 여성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이유로 집에서 쫓겨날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살았어야 됐다는 얘기입니다. 유일하게 여러분 이 여성을 어떻게 해요? 소박맞게 할 경우는 뭡니까? 말씀에 있는 것처럼 수치되는 일이 발견되기 전에는 자기 아내와 이혼할 수 없었어요. 그럼 이 수치되는 일이 뭔가? 우리는 선뜻 생각하기를 간음인가? 남의 남자하고 잤나? 간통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랬을 경우는 모세 율법은 어떻게 됩니까? 죽여요. 그 여자를 죽입니다. 그러니까 그 수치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간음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일일까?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경우가 아마 수치되는 것으로 여겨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어쨌든 근동아시아 여타 부족의 관습처럼 무분별하고 부정하며 변덕스러운 남편 때문에 아내는, 아내가 쫓겨날 수 있었다 없었다? 모세 율법은 없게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로는요, 이혼 규정에 대한 율법은요, 여성이라고 하는 이 여성성을 보호해 줬어요. 고대 근동아시아에서 여성은, 여성은 결혼이 파경에 이를 때 진짜 어디다가 이 소위 말하는 하소연할 수 없는 아주 불리한 상황, 취약한 구조에 놓인 것이 이 이혼당한 여성이었습니다. 다른 곳에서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도 남편만이 이혼 전 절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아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실 말씀에 보면. 그러니까 여자에게는 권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자가 자신의 결혼 생활을 끝내기로 마음, 마음에 정했을 때 적어도 이 율법은요, 그 남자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한계를 딱 부과를 시켜줘요.
그러니까 자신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남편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이혼 증서를 얻었어야만 했습니다. 아마도 이혼 증서는요 쉽게 발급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율법에 보면 정당하게 발행되고 법적으로 인증을 받아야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규정은 남자들이 조급하게 행동을 취하기 전에 망설이도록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정리하면 결혼 관계를 손상시키는 문제가 무엇이든 남자가 그냥 자기 아내를 집에서 쫓아낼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그거 하지 말라 그래. 증서가 있을 때에야만, 하자가 있을 때야만. 세 번째, 하나님께서 모세 율법을 통해서 하시려고 하는 말씀이 뭐냐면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를 지켜주셨어요. 율법은 결혼에 불만족스러운 남편뿐만 아니라 변덕스러운 아내 역시 어떻게 합니까? 막아서요. 자, 첫 번째 남편하고 이혼했다가 다른 남편에게 시집을 갔어요. 시집을 갔는데 아이 그 남편이 싫은 거예요. 싫증이 난 이 여자가 다시 첫 번째 남편에게 돌아가게 해달라고 압력을 넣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의 습속이 그랬습니다. 갔다가 다시 오는 사람들도 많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모세의 율법은 그녀의 두 번째 남편이 이혼 증서를 주어가지고 그녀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도 두 번째 남편이 아니면 그 두 번째 남편이 죽었다고 하더라도 첫 번째 남편과 다시 재혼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상적인 결혼은 뭘까? 평생을 함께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남편이나 아내가 잠시라도 자기 마음대로 혼약을 이리저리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들은요, 자기 행동이 여호와 앞에서 가증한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일 절부터 사 절의 내용이에요. 이렇게 보면 모세 율법이 여러분 우리의 어떤 현실들을 세목세목 지목해 주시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 절 보세요. 오 절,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보내래요, 보내지 말래요? 내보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전쟁이면 제일 급한 거잖아요. 대한민국도 전쟁이 나면 어떻습니까? 군인들은 다 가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다급한 전쟁 분위기에서도 여러분 유대 율법은 뭐냐면 신혼부부의 행복권을 옹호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다르게 보면요, 신생아를 서로 사랑해서 신생아를 낳는 것도 국방력을 증강시키는 일에 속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거예요. 거기 시편 말씀 한번 보세요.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 이것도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아까 읽었던 말씀도 좋아하지만 이 말씀도 좋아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래놓고 뭐라고 얘기해요? 삼 절에 보면 보라, 자식들은 뭐라고요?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래놓고 사 절에 어떤 말씀이 붙어요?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뭐 같다고요? 화살 같은. 이 말씀이 왜 붙는지 여러분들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놓고 오 절 뭐라고 해요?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굉장히 지혜로워요, 성경 말씀이 보면. 예? 새 신랑에게는 아무런 군사적인 의무도 지우지 말라고 얘기하고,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해주라는 얘기예요. 아내와 사랑을 나누는 과정에서 아기를 잉태하고 낳는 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매개하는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이런 여지를 열어뒀다는 얘기입니다. 자, 뒤에 있는 말씀 더 하고 싶지만 시간이 안 돼서 그냥 오늘 좀 생략하고요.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어떤 성품을 보십니까? 한국의 저명한 구약학자인 김회권 교수는요, 이 하나님의 따뜻한 성품과 어떤 질서의 하나님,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우선 배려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헐벗고 굶주린 자, 가난한 자, 약자 중에 약자라 여겨졌던 여성들, 그리고 이어지는 여러 마-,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관심은요, 철저하게 약한 자들을 보호하고 돌보는 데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인가 제가 하나님을 얘기하면서 성경 속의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시는 강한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 내용과 궤를 같이 하는 것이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사회적 약자를 돌보시는데 최우선 관심사를 갖고 계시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떠냐는 얘기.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웃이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의 친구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이웃, 우리의 친구가 적어도 우리와 재산이나 학력이나 사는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을 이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이웃은 어떤 것이냐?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에서처럼 이렇게 강도 만난 처지에 있는 사회적 약자를 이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강도 만난 자, 사회적 약자를 우리는 어떻게 대하는가? 한번 곰곰이 되새겨 보세요. 자, 그럼 내가 또 이 말하면 여러분 그럴 거예요. 나처럼 초라한 삶을 사는 사람이 있을까? 있어요. 나를 돌봐야지 이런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다, 분들보다 더 어려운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의 이웃, 강도 만난 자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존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어요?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이 복받는 길이 여러분 그 길입니다. 없는 사람, 헐벗고 굶주린 사람, 외로운 사람들을 우리 교우들이 살피고 돌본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큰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